안녕하세요, 제이제이입니다. 오늘은 여자가 절정을 느낄 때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 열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여자들은 잠자리에서 자신을 극도로 흥분시킨 남자를 절대 잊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려 유부녀가 되었더라도 가끔씩 불현듯 그 남자와의 황홀했던 경험이 떠오르는 거죠. 그건 예전에 방영했던 넷플릭스 미드 섹스 라이프를 통해서도 잘 알 수 있는데요. 섹스 라이프의 주인공 빌리 코넬리는 결혼 전 콜롬비아 대학교 심리학과를 졸업한 재원인 동시에 모교에서 강의를 했는데요. 젊은 시절 자유분방한 연애관으로 수많은 남자와 교제한 전적이 있지만 학교에서 길을 찾고 있는 은행가 쿠퍼 코넬리와 만나게 되면서 그녀의 인생은 백팔십 도 변하게 됩니다. 핫한 외모와 몸매, 그리고 외모, 학벌, 기막힌 요리 실력, 친절하고 원만한 성격까지 그야말로 완벽한 남자인 쿠퍼와 결혼한 빌리는 두 아이를 낳고 잘 살고 있었는데요. 문제는 현재의 불만족스러운 성생활 때문에 과거에 자유분방했던 시절을 떠올리며 이것을 일기로 적어내려가기 시작합니다. 특히 쿠퍼와 만나기 전에 헤어진 전남친 브래드 사이먼과 미치도록 즐겼던 때를 문득문득 회상하게 되는 거죠. 지금 남편에 비해 전남친 브래드는 뭐 하나 나을 게 없는 나쁜 남자지만 그와의 황홀했던 잠자리 경험을 잊지 못하는 거예요. 섹스라이프의 빌리처럼 여자는 잠자리 할 때 극도의 절정을 맛보게 해준 남자를 잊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관계를 가지면 대부분 최소한 한 번은 쾌감을 느낀 데 반해 여자는 최소한의 쾌감이 보장되어 있지 않거든요. 즉, 여자는 잠자리 했을 때 못 느낄 확률이 남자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그렇지만 열중하고 있는 이 순간을 본인으로 인해 찬물을 끼얹기는 싫어서 만족하는 척 연기를 하며 내 남자의 자존심을 살려주는 거죠. 하지만 기왕 하는 거 나와 내 파트너 모두가 만족하고 행복한 잠자리를 하는 게 더 좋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내 파트너가 진짜로 느꼈을 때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 알고 있어야 합니다. 관계 시 절정이 다가오면 그것을 더 강하게 느끼기 위해 여자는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어떤 행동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잠자리 할 때 여자가 절정에 도달하기 직전 자기도 모르게 하는 행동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이런 행동들을 잘 체크해서 후속 조치를 잘 취한다면 더욱 사랑받으실지도 몰라요. 여자가 절정을 느낄 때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 열 가지. 첫 번째, 엉덩이와 허리를 든다. 느끼지 않았는데도 여자가 손쉽게 연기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제대로 절정을 느껴보지 못한 여성이라면 다소 어설픈 연기라는 게 티가 날 수 있어요. 경험이 많지 않고 순진하다면 쉽게 넘어가는 반응이 바로 허리를 드는 겁니다. 이때 남자는 내가 잘해서 여자가 엄청 좋아하고 있구나 라고 느끼게 되죠. 실제로 여자가 흥분이 되고 더 많은 쾌감을 원할 때 자기도 모르게 허리나 엉덩이를 들어 올리게 됩니다. 몸을 가눌 수 없는 짜릿한 느낌으로 인해 여성의 허리를 활처럼 휘게 만들어요. 더 깊게 들어오기 편하도록 자세를 맞춰주는 거죠. 두 번째, 홍조가 생긴다. 흥분이 고조되면 혈액의 순환이 빨라져서 몸이 뜨거워지고 볼이 빨갛게 상기되기도 합니다. 얼굴이 대표적이지만 얼굴뿐만 아니라 쇄골 주변이나 목 주변이 빨갛게 물들기도 해요. 등과 팔 쪽으로 닭살이 올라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는 여자가 연기로 만들어낼 수 없는 내 파트너가 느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세 번째, 몸이 활처럼 휘거나 몸을 베베 꼰다. 관계할 때 강한 자극을 받으면 자신도 모르게 몸을 꽈배기처럼 베베 꼬는 여자들이 있어요. 전신으로 퍼지는 쾌감을 억누르지 못해서 몸이 베베 꼬이는 거죠. 이렇게 여자의 몸이 꼬이면 파트너인 남자에게도 자극이 전달되는데요. 몸이 꼬이는 순간 입구에 힘이 들어가 결합 부분을 꽉 조여주는 효과를 냅니다. 그러다가 극한의 절정을 경험할 때 자신도 모르게 몸을 활처럼 뒤로 확 젖히면서 허리가 활처럼 휘기도 해요. 이런 행동은 남자를 자극하는 최고의 방법이기도 하죠. 동시에 여자의 몸이 뒤틀림은 시각적인 자극까지 더해져서 쾌감을 높여줍니다. 여기에 야릇한 교성까지 더하면 멀티로 절정을 느끼기에 부족함이 없죠. 물론 연기로 이런 행동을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진짜로 절정을 느꼈을 때는 약간의 경련도 함께 일어나기 때문에 연기인지 아닌지 손쉽게 알아차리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번째, 소리가 다르다. 소리는 연기하기 아주 좋은 소재입니다. 남자의 리듬에 맞춰 적당한 소리를 내어주면 잘하고 있어, 나 지금 좋아 라는 신호를 상대에게 소리로 전달할 수 있어요. 여자들은 진짜 흥분될 때 격한 비명을 지르지 않는 게 대부분입니다. 여자가 정말로 절정을 느낄 때는 숨이 가쁜 듯 쇳소리가 섞인 소리를 내거나 고통을 참는 듯한 소리가 나오기도 해요. 아니면 자신의 느낌에 집중하기 위해서 아무 소리도 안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좋다는 느낌의 소리와 죽을 것 같다는 느낌의 소리는 다르죠. 좋다는 느낌의 소리는 격하지 않게 리듬에 맞춰서 나오지만 클라이맥스 때 절정을 경험하면서 나온 소리는 격하면서 비명에 가깝기도 합니다. 이 차이를 알고 가짜 소리와 진짜 소리를 구분할 수 있는 남자들은 진정으로 잠자리 고수라고 자부심을 가지셔도 됩니다. 다섯 번째, 다리를 위로 올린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몸을 비비트는 것과 달리 마치 나무 늘보가 나무에 매달리듯이 다리를 위로 쳐드는 행동을 합니다. 이런 행동은 두 사람의 맞물림을 더 안정적으로 도와줘요. 또한 이런 행동은 시각적으로도 고조된 상황을 더 잘 표현해줍니다. 서서히 고조되는 느낌을 온몸으로 표현하는 거죠. 여자가 다리를 높이 들면 더 깊이 해달라는 뜻이에요. 이런 자세는 실제로 더 깊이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동공이 확장되고 가슴이 부풀어 오른다. 흥분하거나 기쁠 때 사람들의 동공은 평소보다 오십 퍼센트나 확대됩니다. 이는 성관계를 하는 중에도 마찬가지인데요. 만약 여자가 나로 인해 흥분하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동공이 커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절정을 느끼는 여자의 몸은 혈액순환이 활발해집니다. 몸에 혈액이 잘 돌게 되면 가슴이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부풀 수도 있다고 해요. 더불어 유두 역시 평소보다 더 많이 튀어나와 단단해집니다. 일곱 번째, 자신의 몸을 만지기도 한다. 절정이 올 것 같은 상황인데 남자의 자극이 아주 조금 부족할 때 자기 몸을 스스로 만지면서 쾌감을 조금 더 끌어올리는 방법이죠. 스스로 몸을 터치하면서 성감을 높이는 거예요. 가슴이나 목 등 여성이 자신의 몸을 터치하는 모습은 남성에게 매우 자극적으로 다가와 더욱 흥분시키게 됩니다. 여성 스스로 터치한 부분을 남성도 더욱 강렬하게 터치해주면 흥분을 더욱 높여줄 수 있어요. 이런 행동은 여자가 절정에 도달하기 직전에 많이 하는 것으로 이때는 조금 더 속도를 올려 빠르게 해서 여자에게 절정을 선물할 수도 있습니다. 또 무엇을 원하는지 물어보고 그때그때 필요한 걸 말하면 여자가 요구하는 상황에 맞춰서 행동해주면서 내 파트너가 절정에 가기 편하게 도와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여자의 반응을 캐치하고 그에 맞춰서 행동해준다면 내 파트너는 조금 더 쉽고 빠르게 최고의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여덟 번째, 하얀 분비물이 나온다. 여자가 절정에 도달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절정의 순간 새하얀 분비물이 스르르 흘러내리는 현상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물 많은 여자라서 분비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평소에는 분비물이 많지 않은데 유독 관계 시 갑작스럽게 분비가 많이 된다면 절정에 근접하거나 도달했다는 증거가 될 수 있어요. 이런 현상은 한 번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나타나기도 합니다. 여자는 한 번 제대로 느끼기가 어렵지 한 번 감을 잡으면 두세 번 연달아 느낄 수도 있으니까요.
극소수의 여자는 소변과 비슷하지만 소변보다는 맑고 투명한 액체를 분수처럼 뿜어내기도 합니다. 굳이 여자한테 좋았냐고 물어보지 않아도 여자가 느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확실한 신호죠. 아홉 번째, 떨림과 경련이 일어난다. 여성이 절정에 도달했을 때 나타나는 가장 확실한 반응이 바로 경련이에요. 질 안쪽에서 느껴지기도 하고 몸으로서 느껴지기도 하죠. 여성이 일부러 연기하듯 떠는 것과는 확연한 차이가 납니다. 이런 경련 반응은 마치 남성이 소변을 보고 난 후 몸이 빠르게 부르르 떨리는 것과 비슷한데 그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숨결과 내부의 수축 반응과 함께 느껴집니다. 연기로 할 수 있는 떨림의 속도와는 확연히 차이가 나죠. 열 번째, 허벅지에 힘이 잔뜩 들어간다. 여자가 흥분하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하체에 힘이 잔뜩 들어가게 됩니다. 너무 힘이 들어간 나머지 쥐가 났다는 여성도 있어요. 이때 더 강한 자극을 받기 위해 남자를 두 다리로 힘껏 휘감기도 합니다. 이 경우 이렇게 힘이 세다니 라고 놀랄 수도 있어요. 남자가 움직이지 못하게 만들고 그대로 절정의 여운을 느끼고 싶어하는 거죠. 만약 내 파트너의 하체에 힘이 잔뜩 들어가거나 허리를 다리로 휘감으면서 강하게 압박한다면 지금 절정을 느끼고 있는 거랍니다. 지금까지 여자가 절정을 느낄 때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 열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여자가 절정을 느낄 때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 열 가지. 첫 번째, 엉덩이와 허리를 든다. 두 번째, 홍조가 생긴다. 세 번째, 몸이 활처럼 휘거나 몸을 베베 꼰다. 네 번째, 소리가 다르다. 다섯 번째, 다리를 위로 올린다. 여섯 번째, 동공이 확장되고 가슴이 부풀어 오른다. 일곱 번째, 자신의 몸을 만지기도 한다. 여덟 번째, 하얀 분비물이 나온다. 아홉 번째, 떨림과 경련이 일어난다. 열 번째, 허벅지에 힘이 잔뜩 들어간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